인생도 아는 언니, 뭣도 아는 언니, 돈도 아는 언니들의 <laughs> 네자매의상실.
이상실.
자, 오늘은 돈에 대해서 얘기할 겁니다. 자녀들을 키울 때 사실 우리 돈으로 다 키우는 거잖아요. 그런데 언젠가 자녀들이 네 돈 내 돈을 구분해야 걔네는 어른이 되고, 그지?
음,
엄마 돈이 끝까지 내 돈이면 자식은 인생을 망친 거고 우리는 노후가 없는 거고 둘 다 끝나는 건데, 우리가 독립해서 우리가 스스로 돈을 벌고 우리가 아이도 낳고 내 살림을 하니까 부모님들도 자기 살림이 존재하는 거지.
음,
그렇지.
자식이 자기 살림을 못하면 부모님 살림도 끝나는 거거든.
맞아, 맞아.
오늘은 그 얘기를 그래서 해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자녀는 언제까지 우리가 밀어줘야 되는지. 우리가 흔히 밀어준다고 하잖아. 어? 그러면 공부만 다 시킨 걸로 된 건지, 아니면 공부 끝나고 나서 결혼하는 것도 좀 도와줘야 되는 건지, 아니면 키우는 동안에 그럼 애가 좀 더 경제적인 자립심을 가지고, 이거는 사실 공부 잘하는 것과 경제 자립심이랑 굉장히 다른 종류의 얘기거든.
다르지.
완전 딴 얘기거든. 그러니까 경제적 자립심을 갖게 하는 거 진짜 중요한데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할 수 있을까? 과연 우리 부모들은 언제까지 자녀를 도와주고 밀어줘야 되는지. 우리가 이제 애들을 기르는데 돈이 많이 들었잖아. 한 얼마 드는 거 같니? 애들 키우는데 돈이. 한 번도 계산 안 해봤는데 계산 한번 해봐야겠다.
<laughs> 언니 미천 생각나서 어떻게 하려고.
사실 그런 거 아까워할 건 아니고 그것도 따져야 무슨 의미가 있냐.
그럼.
그거 뭐 따져봤자지 뭐.
그럼.
뭐 엑셀로 뭐 전달시키면 지네가 갚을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그걸 우리가 또 그걸 갚으려고 생각하고 키운 바도 없고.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런 거 같은 거지. 이제 독립을 해야지. 진짜 중요해. 너는 자녀의 독립이 다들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그럼.
언제쯤 독립해야 되는 거야?
아이가 경제적으로 독립을 하기 위해서는 어렸을 때부터 애가 돈을 쓰는 법을 가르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용돈, 교통비랑 통신비를 포함한 용돈을 딱 주고 네가 알아서 그 안에서 해결을 해라. 그게 훈련이 되니까 또 그 안에서 살더라고.
애들을 한 얼마를 주는 거야 그럼?
내가 뭐 많이 줬겠어?
그렇지. 뻔하지 뭐.
<laughs>
기문이가 뭐 줄 리가 없지. 나는 애들이 그 경제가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두 트랙을 동시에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용돈을 아껴서 쓰고 경제관념을 갖게 하는 거. 내가 그러니까 있는 돈에서 이 돈을 어떻게 쓰고 내가 책임감을 갖고 없으면 메꿔야 되고 안 되면 나가서 알바를 해야 되고 뭐 이런 거 자기 경제관념을 가는 트랙 하나. 또 하나 트랙은 뭐냐면은 빨리 돈 버는 훈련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쓰는 훈련과 버는 훈련이 동시에 돼야 그게 사실상 돈에 대한 훈련이 완벽하게 된 거잖아.
맞아.
그치.
그러다 보면 애들이 알바할 생각을 한다. 자기가 써야 되잖아.
그럼 사고 싶은 것도 많고.
그러니까 알바할 생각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어렸을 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나는 왜 그 돈을 무진장 어렸을 때부터 아껴 쓰고 이러는데 별로 관심이 없잖아. 나는 버는 데 관심이 있지 아껴 쓰는 데는 관심이 별로 없으니까 나는 에너지가 두 가지인 것 같아. 아껴 쓰는 에너지와 버는 에너지가 좀 달라.
그런 것 같아.
달라.
결과적으로 봤을 때 그렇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그렇잖아. 아껴 쓰는데 에너지를 너무 쓰면 있는 돈을 어떻게 쓸지 굉장히 시간을 많이 들이는 거야.
맞아.
그치.
얘 그렇잖아.
내 얘기하는 거야. 내 얘기하는
얘기요, 얘기.
연구하잖아. 언니.
막 있는 돈 200을 어떻게 써야지 이 돈이 남아서 50만 원을 남기지 그러거든. 근데 나는 200을 이렇게 쳐다보면서 모자르지 그러면 아이고 나가자 벌러 그러고 나 후딱 나가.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하면 버는지에 관심이 되게 많거든. 돈을 벌기 시작하니까 뭐냐면은 부모님한테 손 벌리지 않아도 되고 손 벌리지 않아도 되니까 제일 좋았던 게 뭔지 아니? 다 내 맘대로 살아도 되는 거야. 그게 너무 좋았어. 내 맘대로 내 멋대로 하고 살아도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경제적 독립이 진정한 독립이구나.
그렇지. 내 맘대로 사는 응.
부모님들이 가끔 그런 말 하잖아. 내 돈 쓸 때는 내 말 들어.
아!
말 안 듣고 싶으면 나가서 돈 벌어.
그게 죽어도 싫은 애들은 돈을 일찍 벌거든. 돈 일찍 벌고.
그치, 그치.
그래서 내 말이 그거야. 그래서 내 엄마 돈 쓰는 걸 더럽고 치사하게 생각하게 해야지 애들이 나와서 돈을 빨리 벌어.
맞아. 그 말 맞는
그렇지.
엄마 돈 쓰는 게 편안하면 계속 엄마 돈을 쓰면 뭐 어떻게 애를 망치는 겨.
것 같아. 어, 그치. 맞아.
그럼 돈 벌게 하려면 전부 그 말 해야 되겠네.
맞아.
결혼해서 본격적으로 철들기 시작하면서 나는 어떻게 하면은 돈을 벌지?
음, 음, 음,
어떻게 하면은 지금 있는 수익 구조를 개선해서 2배, 3배로 늘려나가지라는 생각을 안 한 날이 거의 하루도 없을걸 나는.
음,
결혼 이후로 계속.
아, 우리 결혼도 되게 독립적으로 했잖아.
음,
그렇지.
음,
응.
어.
음,
나는 결혼할 때 정말 신랑,
그래서 이제
음, 음,
시계,
어,
음,
양복,
어,
음,
그것만 해줬어.
엄마가
그거는 사위에 대한 예의다 해가지고 딱 그것만
어,
어, 음, 음, 어,
해주고 전체적인 비용을 내가 다 댔었어.
공동명의로.
근데 나도 지금 생각해.
응, 응,
우리 아이들도 결혼할
어.
응, 응, 응.
때 정말 스스로 관리를 해서 가져갔으면 했으면 좋겠어. 자기 스스로.
지네가 돈 벌어서.
그렇지.
어,
언니들처럼. 응, 응.
그리고 지네 돈 수준에 맞게 결혼하는 거지.
맞게. 그거 정말 중요하고.
맞아. 맞아.
그렇지.
요즘 결혼 비용에 그 집값을 부모가 해결해 주기에는 너무 큰 돈인
어.
음,
거야.
야, 부모가 내 집도 온전히 해결 안 되는데 어떻게 자식 집을 해결해
음.
그렇지.
주냐고.
맞아.
그래서 아이들이 처음 시작할 때는 부모님한테 손 안 벌리겠다고 생각을 하고 시작해야 되는 게 난 맞는 것 같아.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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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기 위해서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경제관념을 갖고 자기 돈은 자기가 스스로 관리를 하고 이거를 할 수 있어야 돼.
그치. 맞아. 음, 음. 맞아.
갑자기 결혼해가지고 애들 둘이 만나서 그거 관리하려면은 안 해본 사람들은 못 하거든.
음, 음.
못하지.
그래, 그래, 그래.
음,
나는 아이들이 대학생 애들이 가장 안타까운 게 얘네가 돈을 벌어서 버는 대로 다 써버리는 거.
음,
나는
음,
음.
그게 제일 안타까워. 얘네가
모으지 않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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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3만 원이건 5만 원이건
음,
음,
돈을 벌면 떼어서 저축을 했으면 좋겠는 거야.
음, 음.
음,
습관처럼.
그래서 자기가 목돈을 마련하는 기쁨을 좀 알고,
음.
음,
그리고 돈을 모으는 기쁨을 아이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어. 그 맛을.
음, 음,
맞아. 아무리 많이 벌어도 돈이 다 흩어지면 이게 내 돈이 하나도 아니거든. 근데 돈은 뭉쳐 있어야 실체가 있어.
맞아.
이 실체가 있어야 이 실체를 갖고 무엇인가 투자도 할 수 있고 뭔가 살 수 있고 이 돈이 움직이는 게 보여.
음,
근데 아무리 많이 벌어도 100분의 1로 흩어져갖고 3만 원씩 다 써버리잖아?
음,
그럼 실체가 없으면 그건 돈이 아무 역할도 못해, 인생에.
음.
어쨌든 우리는 노후를 위해서 돈을 지켜야겠다. 우리 노후가 너무 길어.
그래야지.
60부터 시작하면은 100살까지 40년이야. 그 안에 뭔 일이 날 줄 알아.
맞아.
어떤 때 보면은 내가 이제 애들한테 싹 짜게 굴 때가 있어.
응, 응,
그러면은 그러니까 자기들한테 짜게 군다고 어?
응,
이제 반격을 할 때가 있어.
어, 어,
어, 그러면은 내가 그러지. 부탁이야. 나는 괜찮아.
응.
가져가지만 않으면 나는 얼마든지 살아.
맞아. 응, 응,
맞아.
어, 그게 나도 진심이거든.
맞아.
응.
그래서 스스로 독립했으면은 정말 감사하겠어.
맞아.
그리고 애들이 독립을 언제부터 하면 제일 좋을까?
아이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고정적인 수입이 됐으면은
응, 응.
그치.
안심을 하고 내보낼 것 같아.
맞아.
완전히 딱 끊고.
근데 요즘에 가장 젊은이들이 문제가 취업이 안 되니까 잘. 그러니까 쉽사리 독립을 못 하는 거야. 그래서 사회적으로 큰 문제잖아. 부모 세대가 더 일을 길게 해야 되는. 자식이 취업을 못 하면서. 이게 또 심각한 문제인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부분이건 저 부분이건 우리가 정말 낀 세대인 것 같아.
음, 음. 그래.
그치?
어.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다 낀 세대요, 우리는. 돈이 없지.
없지.
근데 우리 부모 세대만 하더라도
완전 없지.
음.
자신의 노후나 자신의 마지막 존엄성을 지킬 수 있는 비용이 거의 없는 사람들이 많아. 그러니까 아픈 것도 서러운데 이 아픈 걸 자식한테 보고해야 되고 그 돈을 자식한테 받아야만 이걸 고칠 수 있다면 내 몸이 얼마나 슬프겠니, 나이 들어서.
그럼.
그보다 슬픈 건 없어.
맞아.
우리 부모 세대들은 그 생각을 못 하시고 자식한테 다 준겨. 없어.
우리 돈을 지키는 게 애들한테도 좋은 일인
어, 좋은
맞아.
거야.
거야.
맞아.
음.
그게 좋은 거야. 우리 돈을 지키는 게 약간 의상하더라도 어,
음.
맞아.
돈을 안 상하게 하는 게 사실은 아이들한테도 나중에 도움되는 거지.
그렇지. 맞네.
어, 어.
우리 돈을,
들어보니 그 말이 맞네.
그 말이 맞아.
맞아.
아, 의상가들에도 돈 안 상하는 게 맞는
어, 돈 안 상하는 게 맞는
그래, 그래.
말이네.
말이네.
그치?
돈, 응.
그래서 어쨌든 옛날부터 그 옛말이 맞지. 자식한테 돈을 함부로 주면은 그게 자식을 함부로 대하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 걔 반드시 망가지게 돼 있거든.
맞아.
부자가 3대 못 간다 이런 말 나오는 이유가 뭔지 알아?
음.
아버지는 돈으로 훈련이 되게 잘 됐어. 자수성가해서.
음.
10원부터 100억까지 히스토리가 있어.
그렇지.
그래서 이 돈이 뭐냐면 되게 무너질 틈이 없는 거야. 빈 틈이 없는 거야. 매번 자기 경험으로 채워놨잖아. 근데 자식이 만약에 그 중에서 만약에 30억을 턱 받았어.
그렇지.
그러면 어때? 어떻게 30억이 됐는지 몰라. 원래 육체 노동을 통해서 열심히 해서 돈의 히스토리를 쌓은 거니까 히스토리가 없는 돈은 반드시 사고를 치거든. 이런 거 있잖아. 돈의 이전이 전혀 안 될 수는 없어. 되잖아.
음.
근데 된다면은 어떻게 돼야 되느냐? 어렸을 때부터 훈련이 되는 거 줘야 된다는 거지.
그래. 돈 무서운 줄 알아야 된다는 말.
돈 무서워.
한마디로.
어떻게 하면 무서워요, 무서워요 이렇게 만들까?
어.
<laughs>
어떻게 하면 무섭게 되지, 돈이?
그러니까 돈이 무섭고 돈이 귀하다는 걸 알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 10원을 벌기 위해서 공이 들어간다는 것을 알아야 되기. 그렇다면 뭐야? 일을 해야 된다는 얘기지.
그렇지. 해봤지.
그럼.
지가 땀 흘리면서.
땀 흘려서 육체 노동을 해야 돼. 그러니까 왜 돈의 가치를 알려면 내가 이만큼 내 몸이 투자돼서 그 시간만큼 움직였을 때 이게 돈으로 얼마나 환산돼서 오는지를 경험하면 돼. 옛날에 그 우리 아들이 일본에서 있잖아. 이놈이 죽어갖고 알바를 해갖고 4만 원, 5만 원을 이제 버는 거야. 근데 막 손톱이 막 뒤로 까지고 이럴 정도로 박스를 들고 너무 서럽게 이제 한 거지. 근데 그때 나한테 뭐라고 얘기했는지 알아? 엄마는 5만 원 버는데 몇 시간 걸려?
시급.
엄마는 1시간 안 걸리지. 그래 나는 엄마처럼 벌려면 과연 엄마처럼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러니까 35년 경력자 앞에서 돈 번 지 1년밖에 안 된 애가 5만 원을 엄마는 얼마 안 걸리지 이런 걸 부러워하고 이거는 너랑 나랑 비교 대상 자체가 아니다. 근데 분명한 건 너도 네 몸을 투자해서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 엄마처럼 35년이 지난 시점에는 네 가치가 엄청 커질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 근데 중요한 건 내 가치를 돈으로 환산하는 훈련을 몇 살 때 시작했느냐가 되게 중요해. 그 돈에도 나이가 있는 것 같아. 나는 돈을 다뤄보고 내 돈을 다뤄본 지 20살 때부터 55세니까 35세나 됐잖아. 그러니까 돈을 아는 경력이 35세야. 근데 돈을 한 번도 제대로 안 다뤄보고 한 사람들은 어때? 돈의 나이가 되게 작은 거야. 그러면 돈에 대한 가치라든지 돈에 대한 철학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그게 문제니까.
그래. 그러니까 확실히 알바를 하고 스스로 돈을 벌어보면 그게 귀한지를 알게 되는 것 같아.
엄마들이 되게 속상할 때가 내가 한 번도 안 쓴 돈을 애들이 겁없이 쓸 때다. 왜 우리 때랑 다른 게 나는 구두 같은 걸 명품을 산 적이 없다. 솔직히 말해서 나 촌스러워. 아니 촌스럽다. 뭐 어쨌든 구두가
<laughs> 촌스럽지는 또 안고 싶은 게
그래요, 그런겨.
구두가 막 10만 원, 15만 원 이 정도 좀 세일하면 그 정도 뭐 이 정도에서 사지. 근데 돈을 모아서 반드시 그런 거를 애들은 또 겁없이 그런 거 사고 싶어하고 사.
하지 엄청.
근데 그때 되게 배신감이 들더라. 저걸 왜 샀지? 그런 배신감이 들더라고.
그래서 언니 것도 사다 주잖아.
물론 그랬긴 했는데 처음에는 그래서 사왔을 때 야, 이거 뭐라 사와, 이거 비싼 거 안 신어. 이렇게 했어. 근데 뭐랄까 그러니까 왜 우리 때랑 소비 성향도 좀 달라지고 왜 걔네가 그 사람마다 나는 이거는 쓰고 살래 하는 기준이 있잖아.
달라.
그렇지.
근데 그걸 갖고 또 자녀랑 너무 싸우면은 안 되는 것 같아.
맞아 언니.
근데 또 한편 너무 애들을 돈을 아끼게 하면 안 되는 게 돈을 너무 아끼면 감각이 안 커.
그러니까 그것도 있어.
그것도 맞아.
그것도 있어.
돈을 너무 아껴오면은 나중에 감각이 안 커서 그 감각이 반드시 필요한 일을 못 해.
언니 내가 나중에 꼭 필요할 때 옷가게를 무슨 감각으로 했겠어.
<laughs> 너는 또 네 소비를 그렇게 승화시키냐?
아니, 내 승화시키는 게 아니라 언니들이 알잖아. 나 대학교 때부터 언니 동대문 없었을 때, 그때는 동대문 없었어, 선생님. 그때는 남대문 알지 언니?
남대문, 남대문.
나 남대문.
커먼 플라자.
그렇지.
커먼 플라자.
그래도 나 언니
삼익 패션타운.
다 기억하네. 언니 패션타운.
삼익 패션.
나 밤마다 갔잖아. 공부, 공부잖아.
맞아.
나 공부. 그때부터 20살 때부터 공부했잖아. 남대문.
에이, 뭘 또 소비지.
공부야. 엄마들이랑 같이 얘기해 보면 소비를 너무 해도 문제지만 또 하나 소비를 너무 안 하게 해도
나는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
궁핍함 속에서 못 크는 게 있거든.
나 이런 생각 한 적 있어, 언니.
뭐
내가 혹시 돈이 많이 안 들어오는 게 혹시 너는 이 돈을 갖고 충분히 살 수 있는 애니까 그 돈 갖고 살아라 이러는 거 아닌가?
그 돈 갖고 하도 써버릇 해갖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런 것도 있어.
그러네.
또 반대로 생각하면은 내가 절약을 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나는 돈이 좀 적어도 충분히 살아낼 능력이 있어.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것도 능력이야.
그것도 또 있어.
그것도 능력이야.
맞아. 그것도 능력이야. 맞아.
그게 돈이 없어지는 게 나는 그렇게 무섭지가 않거든.
아하.
오.
또 그것도 하나의 나는 능력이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없는 가운데 작게도 너는 쓸 수 있으니까. 그렇구나. 맞아, 맞아. 이제 우리가 부모가 돼서 자식이 어느 정도 크면 돈, 그러니까 자식과 나와의 관계에서 돈을 사이에 두고 어떤 결정을 하기가 되게 갈등이 많아. 그래서 나도 솔직히 말해서 자식과 나와의 돈과의 관계에서 앞으로 자녀가 필요할 때 어떤 관계를 맺을지 결정이 안 났어. 아직도 고민 중이야, 나도. 어디까지가 적절한지를 고민을 하고 있는 중이지.
맞아. 그럼 우리도 늘상 갈등이 심하지. 그 우는 애 떡 하나 더 준다는 생각이 정말 들 만큼 애들이 만약에 달 주세요, 주세요 하면 이거 어떻게 하나 하는 생각도 들고 정말 또 잘못 판단해서 애들한테 이거를 투자를 해야지 사실은 맞는 건데 우리가 안 하는 건가 라는 또 갈등도 생기고.
그렇지. 적절한 시기에 이걸 하는 게 맞는 거야. 근데 나는 분명한 건 이거 같아. 내 노후에 필요한 기초 비용은 절대 건드리지 말.
맞아.
그걸 건드려서 투자하는 거는 이건 진짜 생명을 투자하는 거라 너무 위험해. 그리고 자식은 내리사랑이라잖아. 부모의 생명을 책임질 수 있을 정도로 부모에 대해서 책임감이 있지 않아. 우리 같지 않아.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지킬 거는 지키고. 그래서 사실 오늘은 뭔가 결론을 저희가 내어드릴 수가 없어요. 우리 다 모두의 가족 간의 상황이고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숙제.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나는 이렇게 하겠다라는 여러분 생각이 있을 것 같아요. 가끔씩 보면 우리 네 자매를 이렇게 하다 보면 뭐랄까 이게 댓글에서 많이 배운다 그래야 되나?
맞아.
저희가 또 댓글 일일이 다 읽습니다. 좋아요도 눌러드리고요. 너무 좋아요.
이미 저희보다 경험을 하신 언니들도 있잖아요. 60대, 70대
그치.
계시지, 계시지.
어, 어, 어.
계실 겁니다. 스승님으로서 여러분 한마디씩 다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요번에는 댓글을 통해서, 많은 댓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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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시작.
음,
네 자매 럭키 박스.
빡!
음.
자, 이걸 여러분에게 보내드릴 텐데요. 하여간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아주 이름도 뭐랄까 정말 기발해.
기발합니다.
그죠? 역시 젊은 사람 다 온 거예요.
네, 네.
여러분 댓글로부터 저희가 많이 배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여러분의 댓글로부터 많이 배우겠습니다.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서 총 몇 분이요?
다섯 분.
다섯 분에게 씻고자자 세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참여 많이 많이 해주세요.